자, 개차님께서 트둥이들 음방에서 뉴진스랑 서로 까르르 까르르 장난 없던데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한 건가요? 서로 방방 뛰며 좋아해서 보는 입장에서 너무너무 흐뭇했다고요. 이번 활동하면서 트와이스 분들이 가장 선배였나요?
아니에요. 그 빅스 레오 선배님도 계셨고요.
네네.
네. 근데 저희가 그래도 이제 그 선배 쪽이었죠.
연차가 많은 편.
네, 네, 네.
그런 부분도 좀 기분이 이제 묘할 텐데.
그러고 나니까 뉴진스 이제 분들이 너무 귀여우신 거예요.
네. 네네.
너무 예쁘고 그래서 이번 기회 아니면 뉴진스 애들이랑은 말을 못 걸겠다 싶어서 이렇게 잡아가지고 얘기를 네, 용기 내서 이렇게 얘기를 꺼냈습니다.
용기 내서? 네.
네.
맞아요.
네.
뭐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인기가요에서 이제 1위를 하셔가지고 끝나고 이제 내려오시는데 거기서 이제 제가 비타민을 드렸어요.
네네. <gasps> 와, 이거 너무
그랬어요?
네.
몰랐는데.
So romantic.
<laughs> 비타민을 드리고 거기서 이제 한번 잡았죠.
<laughs>
그래서 이제 멤버들이 빨리 오길만 기다리면서 좀 잡고 있다가 멤버들이 이제 달려와서 아, 너무 예뻐요. 너무 노래 너무 좋아요. 이러면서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맞아요.
와, 뉴진스 분들은 아마 이제 평생 정연 씨와 트와이스 분들을 잊지 못할 거예요.
그랬으면 좋겠네요.
와, 진짜 이렇게 예쁘고 멋지고 참된 선배구나.
<laughs>
나도 이렇게 선배님들처럼 돼야지라고 다짐을 하게 된다니까요, 진짜로.
맞아요, 맞아요.
저도 신인 때 정말 잘 챙겨주신 선배님들이 인상이 너무 많이 깊고 감사했어서 우리끼리도 막 우리도 저렇게 뭐 신화 선배님들이셨는데 우리도 신화 선배님들처럼 멋진 선배가 돼서 후배들한테 이렇게 되자 이렇게 다짐을 항상 했었거든요.
네. 네.
야, 멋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야!
멋진 선배
<laughs> 네.
야, 트와이스 멋있다.
되겠습니다.
<laughs> 네.
사랑합니다, 뉴진스.